코로나19 확산이 심각한 가운데 스가 일본 총리가 도쿄 등 수도권에 내일 긴급사태를 선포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긴급사태 당시보다 약한 규제로 코로나19를 잡을 수 있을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도쿄 이경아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스가 일본 총리가 7일 정부 자문위원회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도쿄 등 수도권 4개 지자체에 긴급사태를 선언하기 전 전문가 의견을 듣는 절차를 거치는 겁니다. 긴급사태 기간은 이르면 오는 8일부터 약 한 달 정도로 예상되지만 감염 상황에 따라 연장될 수도 있습니다. 해당 지자체들은 공동 대응을 선언하고 주민들의 협력을 호소했습니다.
20時以降の不要不急の外出の自粛をお願いをいたします。昨年、緊急事態宣言がございました。人の流れを強力に抑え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전면 휴업과 휴교 등이 이어진 지난해 긴급사태와 달리 이번에는 음식점 등 일부 업종만 영업 단축 등에 들어갈 전망입니다. 문제는 실효성입니다. 현행법상 강제력이 없다 보니 지난 연말 대목에 업소 상당수는 영업 단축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참여하지 않는 업소를 처벌하는 내용의 법 개정안이 이달 중 국회 상정을 앞두고 있지만 통과까지 시간이 걸리는 상황입니다.
飲食の感染リスクというものが非常に、そこをどう抑え込むかということがポイントである。リスクの軽減をより実効的なものにするために何をすべきかということで、今、緊急事態宣言も含めて議論がなされ、検討が。
한 달간 긴급사태가 이어질 경우 민간 소비가 50조 원 이상 줄어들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스가 내각이 여행 지원 사업 등 경제만 앞세우다 방역을 소홀히 한 결과 또 다른 피해를 낳은 셈입니다.
政府の遅きに失した対策が招いた感染拡大と言わざるを得ない、そうした意味では、現状は人災と言わざるを得ませんが。
긴급사태 발령 이후 감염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느냐가 스가 내각의 명운을 가르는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쿄에서 YTN 이경아입니다.